안녕하십니까, 김대환입니다. 오늘 어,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주신 질문 중에 흥미로운 게 하나 눈에 띄어서 또 거기에 대한 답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 지난 그 타이슨 퓨리와 우식 간의 경기 그, 어, 영상 때와 마찬가지로 지금 제가, 어, 유에프씨 중계한 직후에 집에 돌아와서 회식을 불참하고, 어, 심한 위염 및 역류성 식도염 때문에 지금 회식에 불참하고 메이크업 상태로 촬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, 어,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얼굴이 약간 <laughs> 뭐 재수없게 나와도 뭐 무슨 필터 쓴 것처럼 재수없게 나와도, 어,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유에프씨 그 공식 의류를 좀 구매를 해서, 어, 입었는데 그 촬영을 할 때 입으, 입어야 되겠다. 물론 평소에도 많이 입겠지만 입으려고 촬영을 할 때 주로 입으려고 구매를 했는데 지금 입어보니까 좀 작아가지고, 어, 와이프한테 상의도 안 하고 샀는데, 어, 지금 걸리, 작은 거 걸리면은, 어, 욕먹을까봐 상당히 지금 이 얘기를 하면서도 지금 문 밖에 집사람이 있거든요. 목소리를 지금 낮추는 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. 예. 자, 다시 목소리를 크게 해서 자신있게 격투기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질문이 되게 제 입장에서 좀 흥미로웠던 게 션 스트릭랜드와 파울로 코스타 간의 경기를 보시고 이게 재미가 없었는데 왜 재미가 없었는지에 대해서 저희 구독자분께서 친구분하고 논쟁을 하셨다고 그래요. 션 스트릭랜드가 잘못한 거다, 코스타가 잘못한 거다. 자, 둘 중에 과연 재미없게 만든 거 누가, 누가 잘못한 거냐 라는 네, <laughs> 질문을 주셔서 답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저도 오랫동안 저도 해설자로 일을 해왔으니까 돌이켜보면 되게 기대를 많이 했는데 말도 안 되는 졸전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어, 이때는 제가 해설자로 활동하기 훨씬 전에 제가 어렸을 때죠. 어렸을 때, 음, 전 완전 아재기 때문에 제가 막 고교 시절 이럴 때 인터넷이 처음 나왔거든요. 인터넷이란 게 처음 등장을 해서 그 당시에는 뭐 유튜브가 당연히 없었고, 어, 지상파 티비에서 가끔씩 일요일 날 제가 유에프씨를 중계하는 똑같은 시간대죠. 그때 막 마이크 타이슨 복싱 뭐 이런 것들을 지상파에서 해줄 때 그런 방송을 보는 게 너무 제게는 큰 일이었거든요. 근데 당시에 타이슨, 마이크 타이슨만큼이나 국내에서 자주 해줬던 인물이 오스카 델라 호야였어요. 지금은 골든보이 프로모션의 대장이지만 그 당시에는 뭐 골든보이라는 닉네임에 걸맞게 미국 선수들 중에 거의 최고의 인기 스타 중 한 명이었죠. 그때 오스카 델라 호야와 펠릭스 트리니다드라는 선수 간의 경기가 성사가 돼서 진짜 음, 많이 관심을 모았었는데 그 경기가 뚜껑을 열어보니까 생각보다 졸전이었거든요. 이 경기는 딱 잘못을 따지자면 제가 봤을 때는 약간 호야 쪽이 잘못 많이 했죠. 극단적인 아웃파이팅 전략을 들고 나왔었거든요. 그리고 제가 해설자로서 기억이 나는 거는 유에프씨 해설을 할 때 닉 디아즈와, 닉 디아즈와 카를로스 콘딧이 경기를 했을 때, 아, 저 기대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이것도 잘못이 명확했습니다. 어, 콘딧 선수가 아웃파이팅 전략을 또 극단적으로 들고 나오면서 경기가 엉망이 됐었죠. 그때 국내 마니아분들 사이에서 난리 났어요. 이건 그렉 잭슨을 퇴출시켜야 된다. 카를로스 콘딧에게 저 작전을 주입시킨 장본인인 그렉 잭슨 코치를 퇴출시켜야 된다. 뭐 이런 얘기까지 뭐 나왔었고요. 그리고 역시 많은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프란시스 은가누와 데릭 루이스 간의 그 전설의 경기. 어, 데릭 루이스가 이겼었죠. 하지만 데릭 루이스 본인도 그 승리를 언급을 안 하고, 어, 유에프씨의 데이나 화이트 대표, 어, 아무 해설자들 아무도 언급을 안 합니다. <laughs> 존재 자체를 아예 사람들이 얘기 안 하는 경기. 저는 다행히 제 기억에 이때 저는 유에프씨 해설을 좀 떠나 있었기 때문에 이 경기를 해설하지 않았고요. 어, 해설자로 돌아온 후에도 여러 경기들을 스터디를 위해서 많이 찾아봤습니다만 이 경기는 찾은 적도 없습니다. 찾아보려고 노력한 적도 없어요. 이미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에. 두 무시무시한 헤비급 선수 간의 액션, <laughs> 서로의 난 뭔가를 하고 있다라는 액션 싸움을 보기 싫어서 보진 않았는데 이때도 뭐 누가 잘못했는지 모르겠어요. 전 보진 않았기 때문에. 아무튼 잘못을 따질 수 있는 이런 경기들도 있었습니다만 저는 이번 스트릭랜드와 코스타도 스타일이 안 맞았던 것으로 보여요. 일단 제가 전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대로 션 스트릭랜드 진짜 고수입니다. 근데 대주고 자기 얼굴 대주고 싸우는 사람은 고수 아닙니다. 디펜스가 완성되어 있는 사람이 저는 고수라고 생각하거든요. 션 스트릭랜드는 원래 그렇게 디펜스가 완성된 상태로 들어가서 상대를 부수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그 압박에 상대가 밀려서 잡아먹히면 재미있는 그림이 나오고 아니면 지지부진해집니다. 상대가 부서지면 괜찮아도 뭐 이마보프전도 그랬고 제라드 캐노니어전도 그랬고 상대가 만만치 않게 막 잘 저항하고 그러면 어, 경기가 재미있게 나오는 적은 없어요. 또 왜냐면 상대가 저항을 거칠게 해도 스트릭랜드가 큰 걸 맞진 않거든요. 제일 재미있었던 게 현 챔피언으로 등극한 뒤플래시와의 경기가 제일 재미있었죠. 왜? 스트릭랜드는 평소와 똑같이 그 내공을 깔고 그 디펜스를 깔고 들어갔는데 뒤플래시가 본인의 똥 파워를 믿고 정면으로 계속 들어가면서 본인이 맞아서 얼굴이 엉망이 돼도 정면으로 들어가면서 되게 재미있는 승부가 나왔던 거예요. 근데 이런 경기가 당연히 우리 팬 여러분들께는 선물인데 매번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, 현실적으로는. 파울로 코스타가 이날 아웃파이팅 전략을 갖고 왔어요. 그 거대한 근육이 안 어울리게. 근데 본능적으로 아마 코스타도 고수기 때문에 알았을 거예요. 들어가도 부술 수가 없어요. 부수고 싶은 사람이거든요, 코스타는. 가서 좀 부수고 싶은데 부수려고 가면 스트릭랜, 스트릭랜드가 빠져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이날 아웃파이팅 전략을 갖고 나온 거예요. 근데 답답한 노릇이죠. 내가 아웃파이팅만, 아웃파이팅을 하면 스트릭랜드는 막 부지런히 따라와요. 근데 일정 부분에 딱 안전거리를 두고 따라오기 때문에 여기서 들어가려고 하면, 부수려고 딱 들어가려고 하면 또 빠져버려요. 그러다 또 takedown 치려고 하면 막히고, 이러다 보니까 결국 코스타는 자기 맘대로 할 수는 없었던 거거든요. 누구나 이 상황에서 드리키스 뒤플래시처럼 진짜 똥파워 그 자체의 어, 말도 안 되는 파이팅을 할 수는 없습니다. 그건 너무나 무리한 요구가 되겠죠. 그렇게 되면 뒤플래시가 챔피언이 되는 게 어, 이상한 일이겠죠. 누구나 뒤플래시처럼 할 수 있다면 말이죠. 네, 그만큼 뒤플래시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는 특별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, 결국은 top level로 유에프씨에 오는 선수들은 이미 입성한 선수들도 괴물들인데 거기서 또 top으로 가게 되면 냉정하게 다들 자기가 이길 수 있는 쪽으로 수를 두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 두 고수들 간의 대결에서 딱 뭔가 맞아 떨어졌을 때야 화끈한 게 나오는 거지. 사실 저는 그냥 고수들 간의 대결이 됐을 때 오히려 수준 높은 승부가 나와도 그게 늘 약간 뭐 소위 하이 랭커 간에 나오는 일부 경기들처럼 진짜 막 뭐 아니면 도식의 경기가 나올 수 있느냐, 저는 그 가능성은 없다고 봐요. 그래서 저는 해설자로서 생각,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특히 운동을 실제로 좀 안 하시고 가볍게 유에프씨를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수준 높은 하지만 대중적인 재미는 약간 부족할 수 있는 경기들이 어떤 부분이 대단한지, 어떤 부분에서 이렇게 하고 있다를 설명을 드리고, 아, 이게 이렇게 하고 있는 거다라는 설명을 더 재미있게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제 큰 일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건 음, 저야 당연히 해설자니까 너무 열심히 해야 되는 당연한 부분인데 선수들이 다들 너무 수준이 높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고 봐요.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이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. 뭐 마지막으로 좀 예를 들고 싶은 게 저스틴 게이치와 맥스 할로웨이전 한번 돌이켜 보세요. 저스틴 게이치가 예전에는 그냥 들이대고 싸우고 뭐 했습니다만 유명하죠. 연패를 겪은 다음에 트레버 윈맨 코치에게, 코치와 대화를 했죠. 트레버 윈맨이 너 그냥 이렇게 보너스 노리는 그냥 싸움꾼으로 계속 할 거냐라고 하니까 게이치가 얘기를 했죠. 아니다. 나 이제 진짜 챔피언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얘기를 해서 그때부터 트레버 윈맨과 본격적으로 타격의 테크닉, 특히 풋워크, 페이크 동작, 몸놀림 이런 부분에 몰입을 해서 연습을 하기 시작해서 현재의 업그레이드 버전이 완성이 된 거거든요. 저스틴 게이치의 다음 버전인 거죠. 싸움꾼에서 제대로 된 프로파이터로, 보너스를 노리는 선수에서 챔피언을 노리는 선수로 변모한 거죠. 저스틴 게이치가. 근데 보세요. 뚜껑 열어보니까 그렇게 움직임 좋고 그 변모된 움직임으로 토니 퍼거슨 잡아내고 했는데 할로웨이랑 케이지에 들어가니까 어떻게 됐어요? 할로웨이를 못 잡잖아요. 왜? 할로웨이가 더 움직여요. 티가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지만 할로웨이도 움직임이 진짜 많습니다. 여우고. 어. 그렇게 움직이고 하다 보니까 사실 제가 저 생, 생중계 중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, 드렸었는데 그 경기 끝난 후에 저는 원래 그런 멘트를 하려고 하고 있었어요. 야, 이거 맥스 할로웨이가 진짜 잘하는데 비엠에프 타이틀전엔 좀 어, 어울리지 않는 테크니션이네요. 이런 멘트를 제가 준비하고 있었어요. 왜냐면 그 전까지 막 비엠에프 타이틀전 하면 치고받는 뭐 그 단어 자체가 그렇잖아요. 만들어 놓은 것 자체가. 원래 네이트 디아즈하고 뭐 호르헤 마스비달에 싸우면서 만들어 놓은 거 아니겠습니까? 안 재고 막 싸우는 사람들 간의 어, 경기에서 뭐 리스펙 한다는 의미로 만들어진 타이틀이잖아요. 근데 제가 제가 머릿속으로 가슴속으로 그런 생각을 해서 그랬나? 어, 갑자기 맥스 할로웨이가 마지막 십 초에 모든 걸 바꿔버렸잖아요. 마지막 십 초만으로 그 전까지의 뭐 긴 시간을 싹 다 날려버렸죠. 근데 <laughs> 여러분 잘 그 돌이켜보세요. 그 경기를 한번 쭉 봐보세요. 그 전까지는 테크닉의 승부였었거든요. 마지막에 그 승부사 할로웨이가 십 초의, 십 초의 싸움으로, 그리고 그걸 또 받아준 게이치가 뭐 그런 명장면을 만들어낸 거지. 그런 것들을 보면, 어, 저는 그냥 냉정하게 top level의 선수들끼리 싸웠을 때 화끈한 경기가 특히 타격가들끼리 나와 싸울 때 화끈한 경기가 늘 나올 거라고 기대하는 것 자체가 되게 어, 좀 무리일 수 있다. 저도 격투기 팬이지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그래서 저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마이크 타이슨, 그리고 뭐 한 시대를 풍미한 에밀리아넨코 효도르, 그리고 이제 코너 맥그리거를 구원해서 유에프씨의 main eventer로 등장을 하는 알렉스 페레이라, 이런 사람들 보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왜 대단하냐면 그 세계 최고의 top level에서 화끈함을 계속 유지를 하면서 들어가서 부수겠다는 전략으로 일관하잖아요. 그리고 해내잖아요. 저는 그게 대단한 거라고 봐요. 근데 모든 사람에게 그거를 어, 요구하긴 힘들다고 봅니다. 요구한다고 다 되지도 않고. 네. 어, 그러니까 마이크 타이슨이 특별했던 거고, 어, 그러니까 저 효도르나 뭐 효도르도 특별했던 거고, 그러니까 페레이라가 진짜 멋진 거죠. 네, 박수를 받는 거죠. 그렇게 좀 생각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. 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